학생분들이나 업무 효율을 높이고 싶은 직장인분들, 그리고 부모님, 아이들에게 생일, 명절 등의 선물로 갤럭시 탭을 생각하신다면 항상 고민이 되는 점이 있죠. 크기만 좀 다르고 비슷해 보이는데 가격은 천차만별이고 도대체 뭘 골라야 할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중국 제품을 사자니 뭔가 아쉽고 찝찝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몇 년 동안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고를 수 있도록 최신 갤럭시탭 중 어떤 것을 사는 게 현명할지 싹 정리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제가 올해 초 만들었던 갤럭시탭 구매 가이드 영상을 보시고 잘 구매했다는 말씀들을 해주셔서 참 감사했는데요. 현재 그때 대비 모든 제품이 다 새롭게 출시했습니다. 영상만 볼 거니까 저렴한 걸로 괜찮겠지 하고 샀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버벅거리고, 또 반대로 비싼 걸로 무리해서 샀지만 나중에 되돌아보니 유튜브, 넷플릭스용으로 방치되어서 너무 돈 아깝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습니다. 무엇보다 태블릿은 제품 전체가 디스플레이로 채워진 제품인 만큼 디스플레이 크기를 사용 목적에 맞게 잘 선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그럼 먼저 대표적인 크기별 사용 용도를 알아보겠습니다. 11인치는 가장 널리 쓰이는 대중적인 크기이죠. 태블릿으로 하는 대부분을 커버할 수 있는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노트북을 갖고 다니는 분들도 태블릿을 같이 가지고 다닐 경우 큰 부담 없이 가방에 넣고 다닐 수 있죠. 13인치는 11인치랑 비교해서 그 수치보다도 훨씬 더 넉넉한 공간감을 느낄 수 있는 크기인데요. 11인치에서 멀티 화면을 띄워놓고 할 수는 있지만 그걸 자주 사용하게 되면 좀 비좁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13인치에서는 왼쪽에는 영상을 틀고 오른쪽에서는 각종 필기나 웹페이지를 열어보기도 하고요. 필요하다면 아래에 카톡 등 메신저를 켜놓고 대화를 동시에 해도 꽤 편안하게 쓸 수 있는 크기입니다. 14.6인치는 애플에는 없는 웬만한 노트북 크기로 삼성의 독보적인 광활한 크기의 태블릿인데요. 멀티태스킹은 당연히 더욱더 쾌적하게 느껴질 거고, 그림을 그릴 때 확대 또는 축소를 반복해가면서 하던 다른 크기의 태블릿보다 훨씬 편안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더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업무, 과제용으로 최적화된 크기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크기가 장점이 되는 동시에 단점이 되기도 하는데요. 바로 큰 크기로 인해 소지하고 다니기 불편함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특히나 노트북을 가지고 다니는 경우나 작은 가방을 들고 다니는 분들이라면 그 무게나 부피로 인해 반드시 써야 할 경우가 아니면 하루 이틀 집에 놓고 다니는 경우가 많아질 수 있어서 집 또는 사무실 등 한 군데에서 집중적으로 쓰는 용도일 경우 그 활용성이 더욱더 높아질 수 있는 크기입니다. 갤럭시탭 라인업을 간단히 소개해 드릴게요. 저가형인 A 시리즈, 그리고 보급형인 S의 라이트, 중급형인 S의 FE 시리즈, 그리고 보급형인 S 시리즈로 나눌 수 있습니다. 단 A 시리즈는 지난 영상에서도 추천하지 않는다고 했고, 그 뒤로도 나온 제품이 없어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외했어요. 우선 크기별로 갖춰진 제품을 알아보면 약 11인치에는 이번에 나온 보급형 S10 Lite, 중급형인 S10 FE, 그리고 역시 이번에 나온 고급형인 S11이 있고요. 그 다음 13인치급에는 중급형인 S10 FE Plus와 고급형인 S10 Plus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큰 14.6인치에는 유일하게 고급형인 S11 Ultra가 있습니다. 자, 이제 제품들을 하나씩 알아보죠. 먼저 11인치에서 보급형인 S10 Lite입니다. 저는 큰 돈 들일 필요 없이 유치원, 초등생들을 위한 태블릿을 알아보시는 분들, 그리고 어른들도 이것저것 많이 쓸 일은 없지만 간단히 영상 시청을 하거나 웹서핑, e북이나 노트 필기용으로 쓰고 싶다는 분들이 그래도 중국산 중소기업 제품보다는 삼성 걸로 쓰고 싶다 하실 경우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 실제로 출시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도 판매량이 꽤 높습니다. 그만큼 이런 간단한 용도로 많이 구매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A 시리즈와 FE 시리즈 사이에 있어서 안 좋은 건 아닌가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 들어간 칩셋은 S9 FE와 동일한 엑시노스 1380 그리고 10.9인치 LCD 패널에 90Hz 주사율을 갖춰서 애플의 아이패드 11은 물론 에어 제품보다도 화면 넘김이 부드러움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 외의 스펙에는 크게 내세울 점이 없지만 앞에서 말씀드린 용도로는 충분히 커버할 정도의 성능을 갖췄는데요. 구매하신 분들의 후기를 보면 영상 시청이나 웹서핑, 문서 편집, 그리고 e북 PDF에 필기하는 용도로는 당연히 잘 돌아가고요. 특히나 초등학생들의 학습지, 학원 온라인 과제, 드로잉 연습 등을 할 때 잘 활용하고 있다는 글들이 많습니다. 가격에서의 큰 부담은 덜고 고장이 나더라도 편한 AS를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어 특히나 유치원생, 초등학생들의 첫 태블릿으로 적합한 제품입니다. 그렇게 사용하다가 나중에 게임 등 더 넓은 용도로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생기면 그때 좀 더 윗사양의 제품을 구매하셔도 될 거예요. 가격은 정가 기준 59만원부터 시작하지만 최저가로 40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S10 FE 시리즈입니다. 저는 100만원 전후의 가격을 주고 태블릿을 사는 것은 오버다, 부담스럽다, 그런데 또 이것저것 두루두루 활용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모델입니다. 올 상반기에 출시된 갤럭시탭 S10 FE와 FE 플러스는 태블릿이 갖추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필수 기능들은 모나지 않게 담았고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큰 불편함이 없는 옵션은 덜어낸 제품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 직장인은 물론 필기를 자주 하시는 분들이 큰 부담은 덜고 선택할 수 있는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스펙을 간단히 살펴보면 디스플레이는 IPS LCD에 역시 90Hz 주사율인데요. 화면 크기는 FE는 10.9인치, FE 플러스는 전작보다 0.7인치 커진 13.1인치로 출시되었습니다. 경쟁 모델인 아이패드 에어 13인치와 대등한 크기로 맞춘 걸로 보이죠. 가로모드로 놓고 화면 분할을 해서 한쪽에는 영상을 틀고 다른 한쪽에 노트를 열어 필기를 해도 좁다는 생각보다는 꽤 쾌적하게 할 수 있는 크기이니까 그만큼 만족감이 훨씬 높아집니다. 프로세서는 둘 다 엑시노스 1580, 램은 저장 용량에 따라서 8기가와 12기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일반적인 용도로 멀티태스킹을 하면서 사용하기에는 부족함이 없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마이크로 SD 카드를 넣어서 저장 용량을 늘릴 수 있기 때문에 용량 때문에 옵션을 선택할 필요는 없지만 좀 더 쾌적한 환경으로 오랫동안 사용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256기가로 선택해서 램을 12기가로 늘리시는 걸 권장드릴게요. AI 기능도 필요한 것들을 유용하게 쓸 수 있도록 담았는데요. AI 지우개, Circle to Search, AI Select 등이 포함되어 있어요. 또한 삼성 노트의 계산 모드와 손글씨 자동 보정 같은 실용적인 기능들도 지원합니다. 또한 수학 공식 계산부터 단위 변환까지 공부하는 학생들이라면 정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을 거예요. 중급형인 FE 시리즈는 가격이 FE는 옵션에 따라서 50만원 중반에서 60만원 중반대, FE 플러스는 60에서 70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한데요. 이 정도 성능의 삼성 태블릿에 필기감 최상급인 펜이 포함되어 있는 태블릿을 구매한다? 정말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중학생부터 대학생까지 골고루 필기용 태블릿으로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이제 고급형 라인으로 넘어가 볼게요. 9월에 출시한 S11 시리즈는 11인치인 S11 그리고 14.6인치인 울트라가 출시되었는데요. 먼저 S11은 플래그십 라인에다 가장 많은 수요층이 있는 크기라 그만큼 많은 주목을 받는 제품입니다. 디멘시티 9400 플러스 칩셋에 램은 12기가 기본 탑재, 그리고 지난번에는 S10 일반 라인이 없었기 때문에 S9과 비교하면 더 얇고 가벼워져서 휴대성이 확실히 더 좋아졌어요. 성능은 이번에 울트라와 비교해도 차이가 거의 없을 정도라 사실상 휴대성 최강의 플래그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전반적으로 밝아지고 최대 1600니트까지 지원하면서 야외에서 쓰기에도 훨씬 더 잘 볼 수 있게 되었는데요. 딱 하나 아쉬운 점은 빛반사 방지가 울트라에는 적용이 되었지만 이번 S11 일반 모델에는 적용이 안 되었다는 거예요. 물론 보호 필름을 붙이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은 만큼 빛반사가 싫다 하시는 분들은 반사 방지용 필름을 붙이면 어느 정도 해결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대대적인 변화를 준 건 탭 자체보다도 S펜인데요. 디자인이 지금까지 원형에 가까웠다면 이번에는 정말 육각 연필처럼 나왔습니다. 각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손에 착 감기기도 하고요. 일반 펜을 잡는 느낌이기 때문에 더 친숙하게 펜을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필기감은 이전과 비교했을 때 약간은 딱딱한 느낌이 드는데요. 이전의 S펜과 딱딱한 애플 펜슬 사이의 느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시는 분들에 따라서 다를 수 있겠지만 제가 써본 느낌으로는 실제 연필이나 볼펜을 사용할 때 느낌과 조금 더 가까워졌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펜을 본체에 부착해서 충전할 필요가 없어졌는데요. 블루투스로 할 수 있었던 기능이 빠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뒷면에 부착해 충전 및 보관을 했던 것에서 옆면에 부착하는 컨셉으로 바뀌었습니다. 14.6인치 광활한 크기의 S11 울트라는 아이패드에는 없는 독보적인 큰 사이즈인 만큼 그림, 영상 작업 등 창작물을 만들 때의 태블릿 중 가장 쾌적한 환경을 제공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웬만한 노트북 디스플레이 크기인 만큼 꼭 윈도우나 맥북을 사용해야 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노트북 대용으로 써도 무방할 정도로 그 활용도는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늘 말씀드리듯 노트북과 같이 가지고 다니거나 손에 들고 다니는 용도로는 버거울 수 있는 크기이니까요. 꼭 잘 판단하셔서 고르시길 바랍니다. 실제로 화면 크기에 반해서 샀다가 너무 크다고 안 갖고 다녀서 잘 활용을 못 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스펙은 S11 일반 모델과 대부분 동일합니다. 그래서 스펙상의 성능은 같지만 아무래도 넓은 면적이기 때문에 발열 제어와 안정성 면에서는 좀 더 우세하죠. 그리고 울트라에만 있는 고급 매트 반사 방지가 적용되어서 확실히 눈부심이 덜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S10 울트라보다 얇고 가벼워졌는데도 배터리는 400mAh 늘어났는데요. 거기에 효율도 높아져서 공식 동영상 재생시간 기준으로는 S10 울트라의 16시간보다 늘어난 무려 23시간을 재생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어떤 식으로 쓰던지 S10 울트라보다는 확실히 오래 간다는 체감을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13인치 S10 플러스는 이번 S11 시리즈에서는 제외되어서 아직까지 최신 제품입니다. 그렇다고 부족한 성능은 절대로 아닌 프리미엄으로서의 역할은 여전하죠. 디멘시티 9300 플러스 칩셋을 탑재해서 FE 플러스보다는 훨씬 높은 성능을 보여주기 때문에 울트라는 가격도 크기도 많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부분을 정리해보면요. 유치원생, 초등학생 아이의 첫 태블릿으로 학습, 온라인 과제용, 그림 그리기를 하거나 남녀노소 누구나 영상 시청, 인터넷용으로 부담을 덜고 쓸 수 있는 태블릿은 S10 라이트를 추천드리고요. 100만원 넘는 태블릿은 오버다. 그런데 웬만한 건 다 하고 싶다 라는 분들은 S10의 FE 시리즈, 그중 멀티태스킹을 자주 활용해 화면을 분할해서 영상을 보며 필기를 한다. 그렇다면 FE 플러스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최신 S펜을 사용하고 싶고 최고 사양으로 게임도 즐기고 여러 가지를 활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S11을 추천드리고요. 거기에다 노트북 대용으로 쓸 거다 S11 울트라를 추천드립니다. 태블릿은 한번 사면 고장이 나지 않는 한 나중에 영상만 보는 제품으로 전락하더라도 계속 쓸 수 있는 만큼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는 기기입니다. 그러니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장기적으로 만족할 수 있는 제품을 선택하는 게 결국 더 현명한 소비라고 생각합니다. 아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오늘 말씀드린 제품들의 링크를 달아놓았으니까요. 제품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정보와 할인된 가격을 확인해 보시고 구매해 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럴 땐 뭐가 좋을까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이 구매하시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잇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